안녕하세요, 훈입니다. 오늘은 해외에서 구입한 포켓몬 카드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몬 카드 썬문이라고 적혀있는데 썬문 시리즈 같진 않네요. 자, 까보겠습니다. 카드가 많이 들어있네요. 제일 먼저 볼케니온 있네요. 근데 카드 재질이 좀 이상합니다. 크기가 작습니다. 미세하게 작죠? 색깔도 다르네요. 요거는 약간 보랏빛이 납니다. 볼케니온인데 아무튼 이거 짝퉁 같네요. EX카드 나왔습니다. EX카드. 근데 홀로 처리가 안 되어 있습니다. 가디안 EX인데 홀로 처리가 안 되어 있네요. 카드가 대체로 인쇄 상태가 별로 안 좋습니다. 스이쿤, 메가 갸라도스인데 뭡니까 이거? 홀로 처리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다크라이 EX도 홀로 처리가 안 되어 있습니다. 왕자리. 카드가 이상한데요. 니드킹. 니드킹도 요거 이진화 했으니까 홀로 처리가 돼야 되는데 홀로 카드가 아닙니다. 야도란, 골덕, 야도킹, 그리고 브레이크 카드 왕자리인데 이거 역시 홀로 처리가 안 돼 있습니다. 개굴닌자. 개굴닌자도 홀로 처리 안 돼 있네요. 브레이크 카드. 갸라도스 EX 이것도 홀로 처리 안 돼 있습니다. 거대코뿌리 요건 홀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팩 까보겠습니다.
디그다, 더블 무색 에너지, 볼케니온. 요것도 똑같네요. 아까하고 홀로 처리가 안 되어 있습니다. 같은 거군요. 메가 갸라도스, 다크라이. 뭡니까 이거 다 똑같은데요? 카드가? 와, 너무하네 이거. 이거 실화입니까 이거? 짝퉁이네, 짝퉁 완전. 똑같은 것만 그대로 복사해서 만든 것 같습니다. 심하네. 다음 거북왕이 있네요. 거북왕 팩 까보겠습니다. 이것도 똑같군요. 아, 그래도 메가 거북왕이 있네요. 요거 역시 홀로 처리가 안 되어 있습니다. 뮤츠도 있네요. AV도 있고 갸라도스, 리자몽 홀로 처리가 되어 있네요. 이거는 풀 일러스트로 홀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이거 인쇄가 잘렸습니다. 카드 크기가 작아서 잘렸네요. 짝퉁, 완전 짝퉁입니다 이거. 리자몽, 메가 이상의 꽃도 있고, 피전투, 메가 피전투, 썬더, 썬더도 있네요. 갸라도스, 야도란, 갸라도스, 리자몽, 메가니움, 잉어킹, 라프라스. 홀로 처리가 전혀 안 돼 있군요. 카드가. 마지막 팩입니다. 켄카, 켄카 EX입니다. 홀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갸라도스, 뮤츠, 에브이. 아까하고 똑같네요. 이것도 다 중복입니다. 똑같은 박스끼리 거의 똑같이 나옵니다.
라프라스 다 중복입니다. 갸라도스. 갸라도스 카드 맞네요. 또 갸라도스. 리자몽, 메가니움.
브란다.